안녕하세요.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ello, I'm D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こんにちは。私は多国語チャンネル運営しているキム博士です。大家好，我是经营多语种咖啡厅频道的金博士。Bonjour, je suis le Dr. Kim, qui dirige un café multilingue. Hola, soy el Dr. Kim, que dirige el canal de café multilingüe. Oi, meu nome é Dr. Kim, que dirige um canal de café multilingüe. Ciao, sono il Dr. Kim, che gestisce un canale caffè multilingüe. Доброе утро, это доктор Ким, которая ведет многоязычный канал кафе. Hallo, ich bin der Dr. Kim, der einen mehrsprachigen Kaffeekanal betreibt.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내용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Book2 100단원 회화의 한영의 오늘은 86강 질문들 과거형 2가 되겠습니다. Questions, Past tense 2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각 언어에 대한 방금 질문들 과거형 2에 대한 원어민의 발음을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86
86.
86.
질문들 과거형 2 2죠.
Questions. Past tense 2.
Questions. Past tense 2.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표시 숨기기를 클릭하시면은 완전한 문장이 다 나오죠. 자, 여러분들 잘 볼 수 있도록 화면을 조금 확대를 하겠습니다. 화면을. 자, 확대를 하겠습니다. 네, 잘 보이시죠? 자, 당신은 어떤 넥타이를 맸어요?
Which tie did you wear?
Which tie did you wear?
당신은 어떤 자동차를 샀어요?
Which car did you buy?
Which car did you buy?
당신은 어떤 신문을 구독했어요?
Which newspaper did you subscribe to?
Which newspaper did you subscribe to?
당신은 누구를 봤어요?
Who did you see?
Who did you see?
당신은 누구를 만났어요?
Who did you meet?
Who did you meet?
당신은 누구를 알아봤어요?
Who did you recognize?
Who did you recognize?
당신은 언제 일어났어요?
When did you get up?
When did you get up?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당신은 언제 시작했어요?
When did you start?
When did you start?
당신은 언제 끝냈어요?
When did you finish?
When did you finish?
당신은 왜 일어났어요?
Why did you wake up?
Why did you wake up?
당신은 왜 선생님이 되었어요?
Why did you become a teacher?
Why did you become a teacher?
당신은 왜 택시를 탔어요?
Why did you take a taxi?
Why did you take a taxi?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당신은 어디서 왔어요?
Where did you come from?
Where did you come from?
당신은 어디로 갔어요?
Where did you go?
Where did you go?
당신은 어디에 있었어요?
Where were you?
Where were you?
당신은 누구를 도와줬어요?
Who did you help?
Who did you help?
당신은 누구한테 편지를 썼어요?
Who did you write to?
Who did you write to?
당신은 누구한테 답장을 했어요?
Who did you reply to?
Who did you reply to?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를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얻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하다 이다입니다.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을을 직접 목적어인 DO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IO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SC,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OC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질문들 과거형 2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영어에 있어서의 의문문은 보통 보면 여기에 질문들 과거형 2에는 지금 현재 의문사가 포함된 영어의 의문문입니다. 그럴 경우에 의문문을 만드는 공식은 의문사가 제일 문두에 나옵니다. 의문사. 자, 그럼 여기서는 보면 과거형이니까 과거형 일반 동사일 때는 did, 다음 주어, 그 다음에 동사입니다. 동사일 때 이때 동사 원형이 나옵니다. 동사 원형. 그리고 뒤에 목적어나 보어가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인 경우는 의문사가 문두에 나옵니다. 그리고 과거형인 경우에는 조동사 do의 과거형 did가 나오고 주어, 그 다음 동사 원형이 나옵니다. 물론 이때 이 동사는 일반 동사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비동사나 조동사가 있는 문장인 경우는 여기에 비동사 did 대신에 비동사나 또는 조동사가 나오면 됩니다. 자, 그럴 때도 마찬가지로 조동사 있는 경우도 동사 원형이 반드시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국어의 같은 경우는 보면은 제일 뒤에 의문형 종결 의미, 그래서 보통 여기에서 보면은 아요, 어요, 그러니까 이런 형식이 아니고 한국에는 아요 또는 어요, 이와 같은 형식의 의문형 종결 의미를 써서 의문문을 만듭니다. 영어보다 더 간단하죠. 자, 그렇게 이걸 참고로 하시고 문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당신은 어떤 넥타이를 맸어요 했을 때 당신은 S가 되겠죠. S. 그 다음 맸어요 할 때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어떤 넥타이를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어떤 넥타이를 맸어요. 과거형이니까 맸어요죠. 현재형 같은 경우는 매요 되겠죠. 매요, 매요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어를 살펴보시면은 which tie did you wear 해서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you가 s가 되겠죠. 그 다음 wear가 V 동사가 되고 which tie가 마찬가지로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which tie, 어떤 넥타이를 did you wear, 당신은 메었습니까? 그랬을 때 did wear 이렇게 해서 과거형을 나타냅니다. 한국에서는 요, 요, 어요, 어요의 의문형을 만들고 현재인 경우는 매요지만 과거형이니까 맸어요 되겠습니다. 었어요, 었어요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을 또 화면을 좀 올려서 다음 문장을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당신은 어떤 자동차를 샀어요에서 마찬가지죠. 문형은 자, 당신은 S가 되겠죠. 그 다음에 샀어요가 V가 되겠고 어떤 자동차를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어떤 자동차를 샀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사요죠. 사요인데 과거형이니까 샀어요가 됩니다. 그 다음 영어를 살펴보시면은 which car did you buy? 에서 마찬가지로 you가 S가 되고 buy가 V 동사가 되고 which car가 O가 되겠습니다. 사실 때 which 여기 나온 which 타이는 의문사보다는 의문 형용사죠. 그죠? 뒤에 나오는 tie나 또는 car 명사를 수식하기 때문에요. 자, 그 다음 당신은 어떤 신문을 구독했어요? 했을 때 마찬가지죠. 당신은 S가 되겠죠. 그 다음 구독했어요 V가 되겠고 어떤 신문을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어떤 신문을 구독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해요죠. 현재는 해요인데 과거형이니까 했어요. 의요의 의문형 종결 의미가 쓰였습니다. 자, 또 영어로 살펴보시면은 Which newspaper did you subscribe to? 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you가 s가 되겠죠. 그 다음 subscribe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which newspaper가 O가 되겠습니다. 전치사 to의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which newspaper, 어떤 신문을 subscribe to, 즉 구독을 했습니까? 되겠습니다. 항상 여기서 보시면은 did죠. did가 나와 있습니다. 자, 화면을 좀 더 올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당신은 누구를 봤어요? 마찬가지죠. 당신은 S가 되겠죠. 자, 당신은 S, 봤어요 V, 그 다음 누구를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누구를 봤어요? 그래서 여기서 마찬가지로 현재형은 봐요가 되겠죠. 과거형이니까 었어요가 되겠습니다. 었어요. 자, 그 다음 영어를 보시면은 Who did you see? 에서 you가 주어가 되겠죠. see가 V, who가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who, 누구를 see, 봤습니까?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당신은 누구를 만났어요? 도 마찬가지죠. 당신은 S가 되겠습니다. S. 만났어요가 V가 되겠고 누구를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누구를 만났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만나요인데 과거이니까 만났어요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영어를 보시면은 Who did you meet? S, you가 또 S겠죠. 그 다음에 meet S가 되고 meet V, 그 다음에 who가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누구를 meet 만났어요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당신은 누구를 알아봤어요죠. 그 다음 당신은 또 S가 되겠죠. 그 다음에 알아봤어요가 V가 되겠고 누구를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누구를 알아봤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봐요죠. 봐요인데 과거이니까 알아봤어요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영어를 보시면은 Who did you recognize? 에서 you가 S가 되겠죠. 자, recognized V가 되겠고 who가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who 누구를 recognize 알아봤어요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당신은 언제 일어났어요? 또 마찬가지로 당신은 S가 되겠죠. 일어났어요가 V가 되겠죠. 여기서도 현재형은 일어나요겠죠. 나요인데 났어요가 되겠습니다. 과거형이니까 언제라는 의문사죠. 자, 그 다음 영어로 보시면은 When did you get up? 에서 you가 S가 되겠죠. 그 다음 get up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when 언제 get up 일어났습니까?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화면을 좀 더 올리겠습니다. 자, 당신은 언제 시작했어요? 자, 마찬가지죠. 당신은 S가 되겠고 시작했어요가 V가 되겠고 언제, 자, 언제 의문사죠. 그죠? 그래서 당신은 언제 시작했어요? 현재형은 시작해요죠. 시작해요인데 했어요가 되겠습니다. 과거형이니까. 자, 영어로 보시면은 when did you start? 에서 you가 S가 되겠죠. You가 S, 그 다음에 start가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언제 start 시작했어요 되겠습니다. 다음 당신은 언제 끝냈어요? 마찬가지죠. 당신은 S가 되겠고 끝냈어요 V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당신은 언제 끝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 과거니까 끝냈어요죠. 끝내요인데 과거형이니까 끝냈어요 되죠. 자, 그 다음 영어로 보시면 when did you finish? 에서 you가 S가 되겠네요. 그 다음 finish가 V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you 언제 when finish 끝냈어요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화면을 좀 더 올리겠습니다.
당신은 왜 일어났어요? 마찬가지로 당신은 S가 되겠죠. 일어났어요. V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당신은 일어나요죠. 나연데 과거니까 일어났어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왜 일어났어요? 자, 영어를 보시면은 Why did you wake up? 됐죠? 자, you가 S가 되겠고 wake up V가 되겠죠. 그래서 당신은 why, 왜 wake up, 일어났어요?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당신은 왜 선생님이 됐어요? 해서 마찬가지로 당신은 S가 되겠죠. 그 다음 됐어요가 V가 되겠고 여기서 선생님은 여기서 SC가 되겠습니다. SC 이 형식이죠. 그래서 당신은 왜 선생님이 됐어요? 마찬가지로 과거니까 돼요에서 됐어요가 됐습니다. 과거형. 자, 그 다음 영어를 보시면은 Why did you become a teacher? 에서 you가 또 S가 되겠죠. 그 다음 become V a teacher SC가 되겠네요. 그래서 why, 왜 당신은 become a teacher, 선생이 됐어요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화면 좀 더 올리겠습니다. 자, 당신은 왜 택시를 탔어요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또 S가 되겠죠. 그 다음에 탔어요 V, 택시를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왜 택시를 탔어요? 마찬가지로 타요인데 과거니까 탔어요가 되겠습니다. 자, 영어를 보시면은 Why did you take a taxi? 에서 you가 S가 되겠고 take가 V, taxi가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you, why, 왜 take a taxi, 택시를 탔습니까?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당신은 어디서 왔어요? 자, 여기서도 당신은 S가 되겠습니다. 그죠? S, 왔어요가 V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이네요. 그죠? 당신은 어디서 왔어요? 자, 그 다음 영어를 보시면은 Where did you come from? 에서 you가 S가 되겠고 그 다음에 come from이 V가 되겠네요. 자, 여기서 왔어요도 와요죠. 와요인데 현재형은 와요죠. 와요인데 과거형이니까 왔어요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영어를 다시 보시면은 Where did you come from? 자, 당신은 where 어디에서 come from 왔어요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화면을 조금 더 올리겠습니다.
자, 당신은 어디로 갔어요? 자, 당신은 S가 되겠습니다. 갔어요 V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가요죠. 가요인데 과거니까 었어요 되겠습니다. 갔어요. 어디로 갔어요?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영어를 보시면은 Where did you go? 에서 you가 S가 되겠고 go가 V가 되겠네요. 그래서 당신은 where 어디로 go 갔습니까? 되겠습니다. 갔어요. 자, 그 다음 당신은 어디에 있었어요? 자, 여기서 당신은 S가 되겠죠. 그 다음에 있었어요가 V가 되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마찬가지죠. 있어요인데 마찬가지 었어요 되겠죠. 과거형이니까 있어요. 현재형에서 었어요. 과거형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영어를 보시면 where you were 에서 you가 S가 되겠고 were가 V가 되겠네요. 자, 이것도 요거는 were는 비동사의 과거형이죠. you의 과거형, 복수형 were죠. 그래서 where were you? 당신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자, 그다음 화면 조금 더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 당신은 누구를 도와줬어요? 해서 당신은 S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도와줬어요가 V가 되겠고 누구를 O가 되겠네요. 삼형식이죠. 그래서 당신은 누구를 도와줬어요? 마찬가지죠. 도와주어요인데 줬어요. 줬어요. 도와줬어요. 되겠어. 과거형이니까. 그 다음 영어를 보시면은 Who did you help? 해서 you가 S가 되겠네요. 그 다음 help V, 그 다음에 who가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누구를 help 도와줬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당신은 누구한테 편지를 썼어요? 자, 마찬가지로 당신은 S가 되겠죠. 그 다음 썼어요 V, 그 다음 편지를 썼어요가 V가 되겠습니다. 누구한테 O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당신은 누구한테 편지를 썼어요? 자, 문장이 조금 안 맞습니다, 원래. 자, 그럴 때 이렇게 보겠습니다. 당신은 누구한테 편지를 썼어요? 또 마찬가지로 써요죠. 써요인데 과거니까 썼어요가 되겠습니다. 자, 영어를 또 매칭을 시켜보면은 you가 S가 되겠죠. 자, write to 동사로 보겠습니다. who를 O로 보겠습니다. 자, 전치사의 목적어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누구에게 write to, 또 write to 자체의 편지를 쓰다라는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write to.
Who, 누구에게 편지를 썼어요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당신은 누구한테 답장을 했어요? 자, 마찬가지로 당신은 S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답장을 했어요. V로 보겠습니다. 누구한테 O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누구한테 답장을 해요인데 또 과거니까 했어요가 됐습니다. 자, 영어를 보시면은 Who did you reply to죠. 자, you가 S가 되겠죠. 그 다음에 reply to V, 그 다음 who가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who, 누구에게 reply to, 답장을 했어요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방금 자, 한 번 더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영어의 문장에서는 의문문의 공식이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의 공식이 의문사, 그 다음에 동사가 일반 동사, 즉 비동사와 조동사를 제외한 일반 동사인 경우에는 did를 쓰고 그 다음에 문장의 주어를 쓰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쓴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한국어에서는 자, 의문형 종결 의미인 자, 아요와 의요의 종결 의미로 의문문을 만듭니다. 의문을 만듭니다. 물론 뒤에 물음표는 다 있죠. 물음표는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의요죠. 의요, 의요, 의요의 형태의 의문형 종결 의미가 뒤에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영어에 보시면은 자, which type, 물론 which type는 의문 형용사입니다. 명사를 수식하기 때문에 그런다. 의문사, 그 다음에 did, 자, 조동사, did, 의문을 만드는 조동사, do의 과거형 did, 그 다음에 주어, 그 다음 동사 원형, 자, 다 이런 패턴으로 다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방금 요와 같은 문형들을 익히시고 또 어휘들을 익히시고 자, 이번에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크게 따라 읽으시기 바랍니다.
Book 2.
86.
86.
86.
질문들 과거형 2.
Questions. Past tense 2.
Questions. Past tense 2.
당신은 어떤 넥타이를 맸어요?
Which tie did you wear?
Which tie did you wear?
당신은 어떤 자동차를 샀어요?
Which car did you buy?
Which car did you buy?
당신은 어떤 신문을 구독했어요?
Which newspaper did you subscribe to?
Which newspaper did you subscribe to?
당신은 누구를 봤어요?
Who did you see?
Who did you see?
당신은 누구를 만났어요?
Who did you meet?
Who did you meet?
당신은 누구를 알아봤어요?
Who did you recognize?
Who did you recognize?
당신은 언제 일어났어요?
When did you get up?
When did you get up?
당신은 언제 시작했어요?
When did you start?
When did you start?
당신은 언제 끝냈어요?
When did you finish?
When did you finish?
당신은 왜 일어났어요?
Why did you wake up?
Why did you wake up?
당신은 왜 선생님이 됐어요?
Why did you become a teacher?
Why did you become a teacher?
당신은 왜 택시를 탔어요?
Why did you take a taxi?
Why did you take a taxi?
당신은 어디서 왔어요?
Where did you come from?
Where did you come from?
당신은 어디로 갔어요?
Where did you go?
Where did you go?
당신은 어디에 있었어요?
Where were you?
Where were you?
당신은 누구를 도와줬어요?
Who did you help?
Who did you help?
당신은 누구한테 편지를 썼어요?
Who did you write to?
Who did you write to?
당신은 누구한테 답장을 했어요?
Who did you reply to?
Who did you reply to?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Goodbye. Have a nice day. Hi, お気をつけて. 好的，祝您今天愉快。 Oui, bonne journée. Sí, que tenga un buen día. Tenha um bom dia. Sí, buona giornata. Удачного дня. Yes, einen schönen Tag noch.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